대한민국 외식산업을 이끌어갈 전문 경영자를 양성하기 위해 대구시와 경북대학교 경영대학원이 함께하는 외식산업 최고 경영자 과정으로 여러분들 초대합니다.
외식산업 최고경영자과정 김재홍 교수입니다. 우리 과정은 십육 주간 삼십여 개의 강좌가 개설되며 외식업 경영관리에 필요한 제반 지식과 급변하는 외식 트렌드에 대하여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외식업 경영자로서 갖춰야 할 교양과 경영 환경 변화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시키는 과정입니다.
경북대학교 경영대학원 원장을 맡고 있는 하성호입니다. 우리 대학에서 운영하고 있는 외식산업 최고 경영자 과정은 일선에서 외식업을 운영하고 계시는 경영자분들께 외식경영 전문 지식 교육과 외식경영과 관련된 최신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지식과 교양을 폭넓게 넓혀드리고 있습니다.
외식산업 최고 경영자 과정 육 기를 수료한 김규태입니다. 외식업이 힘든 상황에서 좀 더 체계적인 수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택이 아닌 필수인 외식산업 최고 경영자 과정을 적극 추천합니다.
외식산업 최고경영자과정 총동창회장을 맡고 있는 이용수입니다. 우리 동창회는 이천칠 년 일 기 과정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육백여 명의 회원들께서 활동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사회적 현상으로 인한 불확실한 미래에 전문적인 교육만이 여러분을 깨울 수 있습니다. 항상 도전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 위생정책과장 김웅준입니다. 대구시는 외식 경영 변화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고 외식산업 경영자 간 폭넓은 인적 네트워크를 구상하고자 이천칠 년부터 경북대학교와 협력하여 외식산업 최고 경영자 양성과정을 개설하였으며 지금까지 오백팔십사 명의 인재를 배출하여 지역의 외식산업 곳곳에서 역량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외식산업에서의 성공을 위해서는 체계적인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외식산업 최고 경영자 양성과정 내에서 다양한 지식을 연마할 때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이며 창의적 사고로 미래의 변화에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두려움 없이 도전하십시오. 그리고 도약의 길로 힘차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지역 외식산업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미래를 만들어가는 일에 대구도 함께 하겠습니다.